저희 지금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냐옹. 저희가 짜장면이 4,000원인데 왜 30,500원이나 나왔냐면요.
이제 그냥 6년 사귀었어 이렇게 말을 했대.
근데 뭔가 너무 충격적이었을 것 같아.
근데 여자친구가 정색을 하면서 <laughs>
너 왜 나한테 뻥쳤어?
그럼 준 거네? 이렇게 했다는 거야.
급하게 고른 것 치고 진짜 잘 고른 점심. 와우! 이제 버스에 탔습니다. 지하철 탑승. 저 지금 대전이에요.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윤정이 자취방에 도착했어요.
여기도 사람 사는 집이에요. 짜잔!
와,
얘가 보는 거야.
와, 진짜 예쁘다.
미쳤다.
근데 베일 수도 있어. 잘 못해가지고. 좀 까끌까끌하지?
아니, 장윤정 맨날 저랑 김미령의 옷을 섞은 걸 입어요.
와, 이거 말했던 거구나. 이거 벌려봐. 권민재, <laughs> 김미려.
김미령.
내 색깔이 훨씬 귀여워.
우와, 너 뭐야?
너도 볼래. 장윤정이 빈티지 퍼 샀대요. 예쁘죠? <laughs> 그거 같아. <laughs> 택시 타고 카페 가는 중이에요.
손으로 결정해. 나는 완전 자두. 게임의 여왕 자두. 귀여워.
너 왜 때려?
저 이거 너무 좋아요. <laughs> 소슬에 갑니다. 학교야? 뭐.
그렇지.
근데 이거랑 이게 많이 보여.
난 이거랑 이게 먹고 싶어.
그러면은 딸기 먹자. 고구마 먹자.
아, 누군
그러니까 우선 하나 먹어보자.
아, 하나를 먹어보자.
고구마를 먹어보자.
그러니까 고구마를 먹어보자.
아, 근데 지금 딸기철이긴 한데.
어쩌라는 거야? 저희 콜드브루 한 잔이랑 초코라떼 하나랑 딸기, 네, 딸기 라떼랑 고구마 파이 하나 주세요.
아이스로 드릴까요? 그리고 자리 나는 대로 바로 옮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페. 그러니까 이 많은 거를. <laughs> 아니, 장윤정 머리 나온다고. <laughs> 있잖아.
그치, 아무래도.
고구마 파이래요.
그러고 보니까 우리 교수님 이름 미강인데, 미강.
약간 고구마 피자 느낌?
우와, 진짜?
맛있다. 다른 맛이 있어. 지금 이제 앞으로 일정 말해주세요.
모찌 먹으러 갑니다.
갑자기 모찌가 촉 된단 말이야.
예!
그래서 동국이는 무슨 화면에 도저하게 나왔어.
거의 봤어?
이렇게.
그 엄청 예쁜 사람이랑 사귀는 그 짧은 대화 안에서 엄청 아니 그 여자도 엄청 키 큰.
동국이가 누구예요? 아, 나 짧은 데만 뭔지 몰라.
뭐야 얘?
야, 뭐야?
모찌 품절됐어요. <laughs> 야, 근데 오늘 여는 날은 맞아?
완전 응, 여기 써 있어.
아, 품절.
아, 너무 아깝다. 나도 먹고 싶었는데.
아, 사실 기대는 안 됐는데. 아쉽네.
뭐 찍어.
<laughs>
여기 노출만 해야 되나 봐.
아, 방금 지나간 사람 소희 닮았어.
따라갈까? 비염력 미쳤다. 코 간지러서 죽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빈티지 샵. 이거 뭔데? 귀여워. 이런 게 봐봐. 세 번째.
맞아, 맞아.
나 안중근 같아.
아이고야. 네 번째 빈티지 샵. 리알토래요. 다섯 번째. 이제 다섯 번째.
안녕하세요. 다섯 번째 너무 있다.
이제 다섯 번째야. 와, 귀엽다.
너무 힘들어요.
여기도 한국 유행 탑승. 어머. 웨이팅이 있어요. <laughs> 오늘 몇 요일인데?
월요일.
미쳤다.
근데 그냥 연말이어서.
대전에 사람이 많아요. 대전에 원래 사람이 많은가요?
대전은 원래 사람이 많습니다.
<laughs> 서울과 대전 중에 어디가 더 사람이 많은 것 같나요?
리얼 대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나도 진짜 그래.
그치?
왜 이렇게 많지? 다 여기서 놀아서 그런가? 아!
그럴 수.
당연히 고팠다. <laughs> 제가 말한 TV 곧 나온대요. 야, 좋아요 눌렀지 않아?
어, 맞아.
이 협치머리. 에? 그럼 뭐 어떻게 되는 거지? <laughs> 길을 잃어서.
아니 이거 멋있을 것 같아.
우와.
이거 먹고 싶어 갑자기.
그러면 그렇게 근데 하면 딱이야.
이건 안 그래. 이거 할까?
처음 마셔보는 술이에요. 리모네. 순두부찌개. 감사합니다. 돈가스 아이스크림.
성심당이에요. 성심당에 사실 집에 당한 거야 방금.
맞아.
안 가려고 했는데 갔다 왔는데 성심당 케이크가 없어요.
나
뭐가? 뭐가?
어디가
1초 전까지 춥다고 걷기 싫어하는 사람. 너너 너너너너너
나나나나나
너 너너너너너 너너.
나나나나나. 아, 이게 너무 어려워. 이거 내가 다.
야, 댄스 스쿨.
저희는 제습이
예.
근데 너는 좀 그게 부족하긴 해. 막 아우라? 제비거리 아우라.
개비걸 아우라 너무 적어.
이렇게
너 매니
솔직히 여기서
아니 뭐 호통 잘해 호통. 목소리가 커야 돼 목소리.
허.
아니 그런 목소리 안 돼.
골반은 계속 1, 2, 3, 4.
정국팔 저거 뭐야?
아, 너 진짜 안 되겠다.
그게 뭐야?
너네 제스를 제대로 안 봤지?
제습기 제대로 안 봤어.
얘네 괴산 팔로자 모르나 봐요.
미안해. 아 근데 뭐야 이거 이 얘기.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맞아요?
야, 여기 돌리.
까매! 나 다시 한 번
야 진짜 대박이야.
근데 난 까만 거잖아.
찍어줘.
심지어 하얘져.
잠깐만.
와 어떡해?
너 설마 새로 찍은 거 아니지? Oh no! <laughs> 반대거든? 한번 더 해볼게.
응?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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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슬로우 모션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생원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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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원씨!
이 장면 꼭 나오잖아 이 장면. 그러다가 이렇게.
돈도 묻었어 이러고.
이 나무가 진짜 예쁘다.
그니까.
진짜.
신비로워. 누구 또 올지 나 너무 기대돼.
근데 안 보이네, 저기.
아니 근데 갑자기 막 현우랑 민혁이랑 창빈이 오면 어떡해 셋이?
그럴 일 없어. 빠라뿜뿜 베이스.
vs 새해 하면.
말한 게 아니지.
늦게만 한 건 아니고 사실 당연한 건데 우리가 그냥 망각을 하고 있던
우리처럼 생각 못할 수도 있잖아, 근데.
근데 이게
콘서트 취소로 오늘 계획은 뭐지? 초코시루?
딸기 아니 그 과일 시루. 딸기 시루.
딸기시루 사서 집 가기. 안녕.
네모네모.
<gasps> 너무 예뻐.
야, 나도 듣고 싶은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너무 내 취향이야.
왜 못해?
와, 예쁘다. 졸예. 너무 예쁜데?
진짜 예쁘지? 졸업했다.
우와. 역시 졸업자의 그거다.
Here's.
진짜
너무 예뻐.
깐깐. 너무 예쁘다.
이제 장윤정 맛집인 닭도리탕 집으로 갑니다.
닭볶음탕, 닭볶음탕.
닭볶음탕 집으로 갑니다.
차 온다.
선생님이 엄청 웃긴 사람이다.
밥 한식 먹을 것 같아.
어.
처음 오신 분들 다 놀래.
<laughs>
처음에 오신 분들 다 놀래.
저는 묵은지 닭도리탕도 처음 봤어요.
예, 그 묵은지가 맛있어요.
실패했어.
딱 두 개, 세 개만 줄 거예요. 안 먹으면. 먹다가 맛있으면 또 갖다 먹는 거예요.
네.
네. 도리탕 맛 20년이래요.
우리 아까 계획했는데 권민재 딴 하러 왔죠. 식욕 뻔했어.
너무 맛있죠? 근데 똑같이 맛나. 감자수집. 도리탕 완밥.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다.
갑자기 많이 썼단 말이야. 그런 거 하면 사람들이 자꾸 갑자기 의식해서 나한테 말해.
그치. 그래서 나도 일부러 겐하그 왔어요.
어.
네.
<laughs>
초딩이야.
저기 뭐라?
12월 31일이에요. 이거 진짜 우리 색 같지 않아?
네.
<laughs> 우리 동시에 이거 누가 누구 같은지 말해보자.
자, 내가 봐볼게.
난 진짜 딱 보여.
나도 딱 보여.
하나, 둘,
하나, 둘, 셋. 장윤정,
윤정이,
장윤정,
김미령,
미령이,
권민재,
고민재.
민재.
김민희.
이렇게 했는데 사장님이 댓글로 감사합니다. 웃음 강진은 뭉치가 아니고 단추랍니다.
왜 자꾸인지 알 것 같아, 그렇지 않냐?
약간 어감이 비슷해, 느낌. 난 두 번째 도전. 성심당 이트.
모찌 먼저 가야 될 것 같은데?
모찌 이트.
아닌가?
아니야. 아닌가? 했던 게 이거야. 여기 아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잠깐 갔다 온 사이에 엄청 많아졌네.
그니까. 갑자기 지하로 내려왔어.
한번 시로 줄 서보겠습니다.
와, 근데 나 진짜 시루집은 처음 사봐.
다들 이 성심당 빵봉투를 들고 다니는 게 너무 웃기다. 역시 성심당이 나라. 아, 성심당 도시. 성심당 도시.
아, 이거 하나 그거
그럼 저거 가져와야 돼.
너무 예쁘다. 근데 너무 크다, 저거는.
아, 주세요. 하나. 근데 너무 커서 이거 청지 어떻게 들고요?
진짜 개웃기.
어떡하지?
이랑 귤이랑 하면 대부분 딸기가 2인이니까.
갑자기 나도 성심, 아니 대전 사람이 돼.
이렇게 줄 게 아니야. 아, 그래?
나 갑자기 대전 사람이 됐어.
그냥.
다시는 이런 짓을 하지 않겠습니다. 이번 년 마지막. 아, 마지막이구나. 삶에서 마지막. 아, 어차피 뭐 연말에 여기 다 잠옷 입고 다니는데 뭐.
거짓말 못 치는구나? 어디다 옷 입고 다녀, 누가?
아, 여기 아까 있었어, 새벽 잠옷 입은 사람. 너무 몰래인가?
음.
그러니까 쳐서.
화려하게 해놨다던데. 미국 전체를 다 그렇게 해놔니까 무슨 호텔 같아.
어, 맞았다. 둘이다.
뭔지 말하고 줘야지.
시나몰라 색연필. 시나몰라 색연필인데.
연필이잖아, 연필.
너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제 가서 잘 먹을게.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잘 쓸게요.
이제 잘 먹을게.
어라라라.
그러니까 여자 애기잖아. 여자 애기인데 근데 원래 여자 애기 아빠를 닮아 예쁘잖아. 아, 쓰리가 좋은 시나모롤 연필. 근데 이거 쓰리 최애야. 최애 좋네. 귀여워.
뻔뻔머리 스티커.
근데 언니가 떡볶이 먹고 싶다.
아,
떡볶이 먹고 싶다.
권민잰 방금 나한테 지코바 먹고 싶다, 지코바 먹고 싶다라고 했는데.
헐.
진짜 아니야?
응?
이거 딸기 한 팩인데?
아니야.
음.
와우 와우 맛있겠다 와우 와우.
야, 진짜.
지코바 시킴.
합니다.
25년 축하합니다.
25년 축하해.
근데 아직 25년도 아니야. <laughs>
12시라고 치고.
12시 와 25년이다.
새해 복 많이 받아라.
내년엔 좋은 일만 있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 치카야.
오, 여기 그림 같아. 이게 얼마?
미리 해피.
초 넘었대. 6, 제아애종. 4, 3, 2, 바꿔요.